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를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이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하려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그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넘치는 은혜를 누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비유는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진리를 설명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비유는 심오한 진리를 쉽게 이해하도록 상징을 통하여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유는 설명이 더 필요한 경우가 더 많은데 예수님께서는 대부분의 사람들로 이 비유의 의미를 궁금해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 비유를 제대로 알고 싶다면 예수님께 와서 비유에 대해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함으로써 친밀함을 나누고 싶으셨습니다. 우리도 비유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비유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체 문맥을 살펴봄으로 예수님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내용을 전체 문맥 안에서 살펴보고 비유의 의도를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지혜와 계시의 도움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깨닫는 시간이 될 것을 믿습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여기서 또라는 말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또라는 말은요, 이유를 말하는 접속사입니다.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실 때 그 앞문장과 연결되어서 있다는 것을 우리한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체 문맥 안에서 이 비유를 보기 원하는데요. 이십오 장에서는 세 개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 세 개의 비유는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개의 비유를 하신 이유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마지막 때의 징조와 사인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와 있는 세 개의 비유인 것입니다. 이십오 장에는 세 개의 비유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열처녀 비유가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오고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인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마지막 때에 구원에 대해서 이 모든 세 개의 비유가 다뤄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우리는 같이 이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열처녀 비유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나와 있는 비유이죠. 열 명의 처녀들이 신랑이 오는 것을 환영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등불만 준비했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등불과 기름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신랑이 오는 시간이 조금 늦어졌지만 한밤중에 드디어 신랑이 오게 됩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다섯 처녀들은 기름을 준비 안 했기에 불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사러 간 사이 혼인잔치는 시작되었고 문은 닫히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입니다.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어리석은 다섯 처녀들은요, 혼인잔치에 들어가려고 하지만 이미 문이 닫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럼 슬기로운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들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졌더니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슬기 있는 처녀들은요, 기름을 더 갖고 있었어요. 공통점은 둘 다 어리석은 처녀나 슬기로운 처녀나 등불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등불은 성경에서 무엇을 의미하냐면 말씀을 의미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라고 말하죠.
그러면 기름은 무엇입니까? 성령님의 계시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주의 성령이 내려오신 것과 기름 부음이 같이 연결되어 있죠. 근데 이 성령님의 이 계시가 바로 말씀을 밝히 드러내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열 처녀 비유는요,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유대인을 상징합니다. 그들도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신약의 말씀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구약의 계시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처녀들은 더 많은 기름, 즉 더 많은 성령님의 계시, 즉 신약의 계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예수님이 구주가 되신다는 복음을 알고 있는 자들이 바로 슬기로운 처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슬기로운 처녀들은 그래서 혼인잔치에 참석하고 구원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과 신약 성도들을 비교한 구원을 다루고 있는 비유가 열 처녀 비유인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의 양과 염소의 비유를 보면 이렇습니다. 그 비유에서는 예수님은 양과 염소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염소에 속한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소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일인데 너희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합니까? 영영한 불로 떨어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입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다시 말하면 이것은 영원한 생명과 그리고 영원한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는 것이죠. 반면 양에게 속한 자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돌봐줬고 나를 먹여줬다고, 소자한테 한 것이 나에게 한 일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비유가 영생에 관계된 구원의 비유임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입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자, 그러면 염소가 소자, 즉 작은 자들을 돌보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까? 아니죠. 이 비유는 염소가 가진 본성의 특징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양의 본성의 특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염소가 구원을 받으려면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뭡니까? 거듭남입니다. 양으로 다시 거듭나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우리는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마귀의 자녀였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 구원을 말하는 것이 양과 염소의 비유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열처녀 비유도요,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도요, 바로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삼십 절에 있는 달란트 비유도 바로 구원에 대한 이야기인 것을 인식하면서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달란트 비유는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어떤 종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어떤 종에게는 금 두 달란트를, 그리고 다른 한 종에게는 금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납니다. 그리고 두 종은 장사를 해서 이익을 남겼지만 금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두려워서 땅에 숨겨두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돌아온 주인에게 그 한 달란트를 돌려주게 되죠. 그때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달란트 비유의 마지막 구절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 절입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달란트 비유는요, 돈이나 재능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달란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재능들, 능력들, 은사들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이러한 해석은 곤란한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과 재능에 대한 것이라면 우리는 이 비유를 이렇게 말하는 꼴이 됩니다. 더 열심히 돈을 벌고 있지 않다면, 더 열심히 너의 재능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너는 바깥 어두운 곳으로 내어 쫓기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재능이나 은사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나는 지옥에 가는 것입니까? 아니죠. 이것은 성경적인 관점이 아닙니다. 이 비유가 하나님을 위해서 충분히 일했느냐, 또한 재능을 낭비하고 있느냐, 뭐 이런 이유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돈이나 재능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구원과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달란트 비유도 구원의 문제로 비유를 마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시고 신약적 관점과 구원을 연결해서 바로 이 달란트 비유를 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부터 다시 한번 봅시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라고 말합니다. 먼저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금 한 달란트의 가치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에서 달란트는요, 종종 금과 은의 무게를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금 한 달란트가 얼마 정도의 금액인지 아십니까? 금 한 달란트는요, 금 삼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이것은 한국 돈으로 약 삼십육억 정도의 돈입니다. 영국으로는요, 이백만 파운드에 속한 돈입니다. 즉, 한 달란트는요, 결코 작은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누구에게 주었습니까? 종에게 주었습니다. 주인이 만약에 이익을 원한 것이었다면 종에게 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익을 원했다면 은행이나 고리대금 업자에게 빌려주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들은 장사를 해본 경험이 거의 없는 자들입니다. 그 당시는 상업이 아니라 보통 농업과 목축업이었기에 장사를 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큰 돈을 맡기고 한 거예요. 여러분의 종이라면 그 돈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큰 돈을 받은 종은 어떻게 할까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이백만 파운드, 삼십육억을 받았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잘못해서 다 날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금 한 달란트 받은 종은요, 땅에 묻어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달란트 비유는요, 제일 먼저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들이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것을 공짜로 종들에게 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인 것이죠. 자, 신약의 관점에서 우리는 이 또 달란트 비유로 볼 때 어떻게 봐야 하냐면 은혜의 눈으로 봐야만 합니다. 우리는요, 이 달란트 비유에 나온 사람들처럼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녀죠. 갈라디아 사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또 성경은 말하길요, 우리는 바로 상속자라고 얘기합니다. 종들은 재투자할 만한 돈을 받았죠. 그러나 우리는요, 자녀로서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상속받는 자들인 것입니다. 갈라디아 사 장 칠 절을 보면 자녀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라라고 얘기하죠. 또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라고 얘기합니다. 신약에 우리는 이런 자들입니다. 여러분은 자녀고 상속자입니다. 종이 아닙니다. 이것을 인식하면서 우리는 봐야 되는 거예요. 신약적 관점으로. 자, 이렇게 이 종들이 은혜를 받았던 것처럼요, 우리도 은혜를 받은 자들이죠. 우리는 은혜 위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부어지고 있는 존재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비유에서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이 넘치는 은혜를 받은 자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바로 가서 장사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엔아이브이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그것으로 장사했다는 말이 영어 성경에 보니까 his money to work 라고 되어 있죠. 무슨 말이에요? 장사해본 경험이 없는 그들이 돈을 잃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요, 주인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들은 바로 주인이 자기들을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고요. 그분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들은요, 주인이 자신들에게 성장의 기회와 신뢰함으로 준 기회를 사용하라는 의도를 파악하고 있는 것입니다. 쉬운 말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주어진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자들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쩌면 이익을 못 남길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투자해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육 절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엔아이브이에서는 그분의 머니가 직접 일하도록 했다라고 얘기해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한테 말하는 거예요. 은혜가 일하게끔 말하는 것이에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풀어지는 인생, 누리는 인생을 살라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은혜는 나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거저 주어진 선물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미혹하죠. 네가 자격이 되도록 노력하고 그렇게 해야지만이 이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이것은요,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말입니다. 자, 은혜를 누리는 자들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칭찬을 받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들이 그 은혜를 누릴 때 오히려 그 주인에게 칭찬을 받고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요, 은혜를 모르고 주인을 모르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책망받는 것입니다. 이 종은 주인을 굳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하인에게 이렇게 많은 금을 주시는 것입니까? 이런 주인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상식에 어긋나지 않습니까? 나는 당신의 그 무모한 은혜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잘못 사용하면 내게 어떤 징계가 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은혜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 많은 금과 관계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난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서 이걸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숨겨놓았고 이제 다시 당신이 받아가시는 것입니다. 이 종은요, 구약의 하나님으로 주인을 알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은혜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것이죠. 그는 은혜를 원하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은혜가 부어졌음에도 그것을 취하지 않고 땅에 숨겨놓은 자인 것입니다. 새 언약의 놀라운 은혜를 거부하고 계속 율법 아래 머물겠다고 한다면 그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했죠. 신약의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거절하고 여전히 계속해서 그 율법 아래 거하겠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구약, 즉 율법의 하나님, 굳은 하나님만 내가 섬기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를 거절한 종은요, 성경을 보니까 그는 바깥 나가서 이를 갈림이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세 개의 비유는요, 문맥 안에서 살펴보면 마지막 때의 구원을 다루고 있습니다. 열 처녀 비유에서는 신약의 복음의 계시를 알아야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는요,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달란트 비유는요, 율법이 아닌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넘치는 그 은혜를 누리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넘치는 은혜를 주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이죠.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라. 끊임없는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넘치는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이 되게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것이 달란트 비유가 하는 얘기라고요. 그 구원을 누리고 은혜를 누리고 나가는 인생이 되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선포합시다. 나는 넘치는 은혜를 누립니다. 같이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넘치는 은혜를 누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합니다. 오늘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으셨음을 말씀하시고 또 그의 은혜를 너희가 누리라 라고 말씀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것을 누리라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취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것을 누리는 인생을 살고 믿음으로 다스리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충만합니다. 감사드리고 주님을 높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